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이렇게 차 안에서 뵙네요. 네, 오늘 이렇게 위탁 차량이 들어와서 어, 아침부터 이렇게 서둘러서 성능 점검을 맡을 거예요. 되게 어떤 차인지 궁금하시죠? 일단 차부터 <laughs> 공개 안 하고 성능 점검 받으러 가는 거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유튜브 식구들 같이 가보시죠. 고객님이 위탁 차량을 네, 바로 어제 저녁에 이렇게 오셔서 믿고 맡겨주신 거고, 그 다음에 솔직히 어, 너무 내 차, 내 소중한 재산이잖아요. 그래서 매입 뭐 여기저기 다 알아봤지만 네, 위탁 차량만큼 또 좋은 가격을 이렇게 제가 또 받아들이기 때문에 고객님이 또 훌륭한 선택을 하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위탁 판매 수수료는 또 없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이 진짜 현명한 선택을 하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리고 사시는 분들도 위탁 판매 차량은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해요. 진짜 마진이 없거든요. 그래서 진짜 사시는 분도 좋고, 그리고 이제 파는 분도 매입 가격보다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훨씬 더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주차 해놓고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뭐 엔진 세척이라던가 외판이라던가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바로 성능 보러 가고 있는 현장입니다. 네. 이렇게 보면은 성능장 보이시죠? 성능장에 도착했고 조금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
A few moments later.
잠깐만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올린 다음에 하부랑 같이 찍거든요. 그래서 사고 부위, 누유, 네, 전체적으로 다 찍는 거니까 안심하고 중고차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나라에서 해주는 성능 점검이라서 꼼꼼하게 보고 있어요. 네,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이렇게 완벽하게 성능 점검이 끝났고 이제 결과만 나오면 되거든요. 그래서 성능 점검표를 받아들고 <laughs> 이제 광택, 네, 광택 및 이제 상품화 작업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실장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고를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